안녕하십니까. 민주시민께 대하여 경례 충성! 2024년 1월 23일 화요일 MC 부산독의 부산일보 하이라이트 원픽 출발하겠습니다. 충성! 자, 첫 공약 부산을 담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오늘 키워드는 구체성입니다. 네, 민주당 첫 공약에 부산 담았다. 그러니까 자, 이제 정강정책을 발표해요. 이제 총선이 다가오매 이제 영입인재 2호 이재성 씨, NC소프트, 그러니까 IT기의 대통령이죠, 한마디로. 이 사람이 민주당의 공약을 발표했다. 첫 공약. 공직선거법에 따른 거예요. 선거일 90일 전부터 TV와 라디오별로 월 2회씩 발표할 수 있는 건데, 자, 중요한 게 우리가 이 공약이라는 건 추상성이라는 타석에 젖어 있다. 기자도 마찬가지다. 기자도 마찬가지다. <clears throat> 특정 지역을 겨냥한 전략이 구체적으로 담긴 것은 이례적이다. 이례적이겠지. 그러나 이재명은 공약을 추상적으로 안 합니다. 이재명한테는 이례적인 게 아니에요. 원래 그렇게 해요. 이재명은 원래 그렇게 구체적으로 합니다. 예, 공약을. 부산 다대를 세계 e스포츠 강대 개최지로 만들겠다. e스포츠 레전드 선수 기념관, e스포츠 박물관을 부산에 건립한다. 예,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게 공약이에요. 이게 이재명식 공약이에요. 이재명이 오케이를 했어? 이재성이 발표를 한 겁니다. 예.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공약의 구체성 이재명은합니다. 오늘 키워드. 공약의 구체성 이재명은. 그러니까 기자가 항상 추상적인 것만 봤기 때문에 이례적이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례적이다. 예. 이례적이 아닙니다. 공약. <clears throat> 덧붙여서 치매 예방 관리 인지기능 향상 디지털 프로그램 거점센터도 만들겠다. 예. 공약 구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다 지킬 수 있는 것만 하는 겁니다. 이재명은. 예. 한번 봅시다. 예. 넘어갈게요. 자, 사상이 나왔습니다. 사상. 자, 이제 사상구가 난리가 났죠. 전국구 선거구로 떠오르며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다. 예. 장제원이 쫓겨났죠. 사실상. 장제원이 김대식한테 바톤을 쳐줬죠. 경남 정부대 총장 김대식. 플러스 이제 배재정이 붙겠죠. 이날 새벽 5시 가봐야 결과를 알겠죠. 예. 저도 예측을 못하겠어요. 김대식한테 완전히 그게 조직을 받았다면은 과연 장제원의 표가 김대식한테 다 갈까? 이게 관건이겠죠. 배재정은 19대 의원입니다. 그 후 두 차례 낙선을 해서 그냥 뭐 지역을 그냥 모든 전 지역을 누비면서 다녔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김대식 대 배재정. 이건 빅매치예요. 완전히 빅매치. 아스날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같은 빅매치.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 더 많은 예비 후보가 등록. 내가 될 것 같다. 더 많은 예비 후보가 등록됐다. 이렇게 되면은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예요. 배재정, 신상희, 김부민, 서태경 내비 예비 후보. 오케이. 이 차례 낙선. 지역을 발로 누볐다. 예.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새벽에 가봐야 알아요. 어쨌든 우리 사상 주민 여러분은 무조건 투표해야 됩니다. 자기 투표가 바로 당선에 직결되는 형국입니다. 사상 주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예. 자, 마지막 픽입니다. 오늘의. 자, 12.12 쿠데타를 영화로 만들었잖아요. 이제 12.12 쿠데타를 영화로 만들었는데 이제 부마민주항쟁도 만들 때가 됐지 않느냐, 동아대 명예 교수가 말한 겁니다. 예. 진실과 기억을 책을 발간하면서 부마민주항이 있었기 때문에 김재규가 박정희 대통령을 저격해서 유신체제가 종식됐다. 거기에 대한 인식을 못한다. 현재 젊은 사람들이 그렇긴 하죠. 부산 마산에서 1979년 10월 16일 부산에서 마산으로 옮겨서 1,500여 명이 연행되어 100여 명이 기소됐다. 예. 이 영화로 만들어 재밌겠죠. 등장인물을 하정우 같은 인물 나오면 좋겠죠. 예. 그렇죠. 예. 부마민주항쟁도 영화로 만들어 볼 때가 되었다. 많은 이가 공감할 것이다. 관심을 가지게 만들면 된다. 영화배우 좀 좋은 사람을 해서 감독도 좋은 사람을 해서 만들면 좋겠네요. 예. 그럼 오늘 픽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민주시민께 대하여 안전채로 경례 축성! 내일 픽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